대통령 선거를 일주일 앞두고 이낙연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국민에게 투표 참여를 간곡히 호소하며 김문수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그는 이번 선거가 대한민국의 운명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기권은 원치 않는 후보의 당선을 돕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더불어민주당이 사법 리스크가 있는 후보를 내세워 괴물 독재 국가의 길을 걷고 있다고 비판하며 이는 자신이 민주당과 동행할 수 없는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비상계엄 선포와 미온적인 태도 역시 민주당의 폭주를 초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괴물 독재 국가의 출현을 막는 것이 대한민국 최대의 숙제라고 강조하며 이를 위해 김문수 후보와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김문수 후보와의 만남에서 두 사람은 괴물 독재 국가 출현 저지, 국민 통합을 위한 공동정부 구성, 개헌 추진, 2028년 대선 총선 동시 실시 등을 원칙적으로 합의했습니다. 그는 김문수 후보에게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결별을 권유했으며 김 후보는 이를 경청했다고 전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의 치열하고 청렴한 삶과 서민 친화적인 공직 수행을 높이 평가하며 괴물 독재 국가 출현을 막는 데 가장 적합한 후보라고 판단하여 자신의 한 표를 김문수 후보에게 주기로 했다고 선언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지지자 여러분, 대통령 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상당수 국민께서 표줄 곳을 찾지 못해 고통을 겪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일부 국민은 투표 포기까지 생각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모두 투표에 참가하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의 운명에 치명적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께 간청드립니다. 고통스럽더라도 최선 아니면 차선이라도 선택하시고 그것도 어렵다면 최악을 피하는 선택이라도 하십시다. 기권은 나 한 사람의 투표 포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기권은 내가 싫어하는 후보의 당선을 돕고 내가 불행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지름길이 됩니다. 저에게도 선택의 고통이 큽니다. 그러나 저 또한 선택을 마냥 미룰 수는 없습니다. 선택했다면 그 결과를 감추는 것은 저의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동안의 고심과 선택의 결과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일찍부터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다른 후보를 내면 협력하겠다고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범죄 혐의 없는 다른 후보라면 입법권과 행정권에 이어 사법권까지 장악하며 삼권 분립과 민주주의를 파괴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그런 순리를 거부하고 사법 리스크가 하나도 해결되지 않은 후보를 내놓았습니다. 그 결과로 더불어민주당은 한 사람의 사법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을 모두 장악하는 괴물 독재국가로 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어제는 국무총리, 검찰, 경찰, 방송통신위에 대한 국회의 통제를 강화해 그 기관들의 독립성마저 허물어뜨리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현역 국회의원도 현직을 떠나신 원로도 모두 침묵하며 괴물 독재국가의 길을 따르고 계십니다. 그 모든 것이 더불어민주당의 기괴하고도 절망적인 실상입니다. 그렇게 더불어민주당은 제가 협력할 수 있는 여지를 처음부터 차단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에 이어 2대째 민주당 당원이었습니다. 민주당에서 의무를 다하며 성장했고 기회를 누렸습니다. 그렇지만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괴물 독재국가의 길까지 동행할 수는 없다고 저는 결론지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그런 괴물 독재국가의 길을 걷게 된 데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이 결정적으로 기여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착오적 망상과 혼미한 오판으로 턱없는 비상계엄을 선포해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일거에 무너뜨렸습니다. 국민의힘은 미친 비상계엄을 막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사후에도 비상계엄을 일부 두둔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애매한 태도를 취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그런 황당한 기류는 더불어민주당의 폭주의 구실을 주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탄핵소추를 통해 윤석열 정부를 쓰러뜨리며 내란 종식이라는 이름 아래 괴물 독재의 길로 질주했습니다. 비상계엄은 2시간 33분 만에 국회의 해제 결의로 막을 내렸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련 부하들은 자리에서 쫓겨나 내란 혐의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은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파괴했지만 신속한 계엄 해제와 대통령 파면을 포함한 사법 절차 진행은 국회의 계엄 해제 결의와 탄핵소추 같은 견제 기능이 살아있기에 가능했습니다.
비상계엄과 내란 혐의는 수사기관과 사법부가 헌법과 법률에 따라 수사, 기소하고 심판해 왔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또 그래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예고하는 괴물 독재국가는 비상계엄과 또 다른 의미에서 심각합니다. 한 사람이 입법, 행정, 사법의 3권을 장악하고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완전히 없앨 때까지 무리한 방법을 계속 동원한다면 그것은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폭거가 될 것입니다. 더구나 한 사람의 그런 위험한 시도가 다른 권력으로부터 아무런 견제도 받지 않은 채 자행될 수 있습니다. 국가 권력 전체를 한 사람이 장악하면 모든 견제 기능이 마비되기 때문입니다. 계엄 때처럼 견제 기능이 살아있느냐 아니면 괴물 독재국가로서 견제 기능이 죽느냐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견제 기능이 살아있다면 민주주의는 회복되지만 견제 기능이 죽으면 민주주의도 회복 불능으로 무너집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이 괴물 독재국가로 추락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이번 대선은 치명적입니다. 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막는 일이야말로 대한민국이 당면한 최대의 숙제가 됐습니다. 저는 괴물 독재국가의 출현을 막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해왔습니다. 그와 관련해 저는 김문수 후보의 거듭된 요청으로 어젯밤에 그를 광화문 제 사무실에서 비공개로 처음 만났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저는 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막고 새로운 희망의 제7공화국을 준비하는데 각자의 방식으로 협력하자는데 원칙적으로 합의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은 국민 통합을 위한 공동정부 구성과 운영, 제7공화국 출범을 위한 개헌 추진 협력, 2028년 대선 총선 동시 실시를 통한 대통령과 국회의 임기 불일치 해소 및 3년 임기 실천 등의 원칙적으로 의견을 같이 하고 구체적 협의는 양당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저는 비상계엄과 잇따른 대통령 파면에 대한 성찰로서 대선 이후에 국민의힘을 비롯한 정계의 대대적 개편이 일어날 것이라고 전망했고 그는 수긍했습니다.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결별을 거론했고 그는 경청했습니다. 그는 저에게 선거 지원을 요청했고 저는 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저지하기 위한 저 나름의 노력을 계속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저는 대학교 동기생으로서 지내온 시대를 함께 회고하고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김 후보는 저와 같은 날 같은 대학교의 다른 단과대학에 입학했으나 졸업은 그가 저보다 20년이나 늦었습니다. 그는 학생 시절부터 고통스럽지만 정의로운 노동운동가의 길을 걸었고 제적과 옥고를 치렀습니다.
그는 부인과 함께 노동운동을 계속했으며 그 후에 국회의원 3번과 도지사 2번을 지냈지만 지금까지도 봉천동의 25평 국민주택 아파트에 산다고 합니다. 그에게는 제가 수용하기 어려운 면도 있습니다. 간간이 돌출한 그의 극단적 인식과 특정 종교인과의 관계가 특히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치열하고 청렴한 삶의 궤적과 서민 친화적이고 현장 밀착적인 공직 수행은 평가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평택 반도체 단지 조성처럼 멀리 보는 정책의 결정과 추진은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당장 눈앞에 닥친 괴물 독재국가 출현을 막는데 그가 가장 적합한 후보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한 표를 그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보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먼저 받으신 것,
네, 시작해 주십시오.
예, 한 단어만 바꾸고 그대로 읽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지지자 여러분, 대통령 선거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입장을 바꾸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좀 궁금하고요. 김민석 이제 의원이, 민주당 소속 김민석 의원이 조금 전 브리핑에서 두 사람의 정치적 결합이 무슨 정치적 의미가 있냐, 마이너스 10점짜리 연합이다 비판했는데 이에 대한 입장도 궁금합니다.
네, 저는 불출마 선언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출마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의 선거를 돕지도 않겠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위기를 경고하고 개헌 같은 대안을 제시하는 일은 앞으로도 계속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오늘의 제 발표는 바로 그 계속하겠다고 하는 저의 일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늘 남을 그렇게 비방만 하는 사람들의 코멘트에 일일이 대꾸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그럴 가치도 없습니다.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들보다 민주당을 더 사랑했으면 사랑했지 그렇지 않은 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괴물 독재국가의 길까지 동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저의 신념입니다. 사람들은 여러 경우가 있습니다. 윈스턴 처칠 전 영국 총리는 당적을 한번 바꾼 적이 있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당 때문에 신념을 바꾸지만 나는 신념 때문에 당을 바꿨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자, 다음 언론인, 네. 자,
네, 채널A 최재원 기자인데요. 그러면 향후 유세라던가 김문수 의원 같이 하실 계획 뭐 가능성도 혹시 열려 있을까요?
예, 각자의 방식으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저에게 어울리는 방식으로 하고 싶습니다. 네, 꼭
조금만 구체적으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앞으로 이제 여러 요구가 있을 거고 그에 대한 응답이 있겠지요. 네, 그런데 꼭 그래야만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네, 저에게 어울리는 방식으로 해갈 겁니다.
다음 언론 네. 마이크가 없으면 한번 예. 주십시오. 장소가 협소해서 죄송합니다. 네. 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소속을 조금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십시오.
아, 네, 저 한겨레 이순욱입니다. 일단 계속 지금까지 비상계엄의 불법성을 지적해 오셨는데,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하고 김문수 후보는 비상계엄에 대해 비상계엄을 사과하는데 좀 충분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어제 만남에서 김문수 후보에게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절연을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경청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확하게 좀 어떤 반응이셨는지, 어떤 의미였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비상계엄을 결의한 국무회의에 김문수 후보는 연락을 받지 못했고 참석도 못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일관되게 반대해왔다라는 말을 저는 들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였죠? 아, 윤석열 전 대통령. 예, 결별하는 것이 당연한 도리 아니겠습니까? 예, 예전부터 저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것은 무슨 협상을 위한 조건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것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거론했습니다.
네. 저기 바로 옆에 있는 저기 윤성복 차장님. 아, 먼저 예.
아, 네. 아, 경남일보 장재훈 기자라고 합니다. 과거에 고모님께서 그 개혁신당과 통합을 시도했다가 실패하셨는데 사실 김문수 후보의 대선 승리의 마지막 카드는 이준석 후보와의 단일화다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근데 과거 이준석 후보와 통합을 실패한 고모님께서 합류하신다면 단일화는 완전히 물 건너간 거 아닌지 궁금합니다.
네, 그것은 제가 알 바가 아니고요. 네, 네, 각자의 판단이 있겠지요. 네.
네, 다음.
네, 고문님, 저 MBN 표선우입니다. 이번 연대가 고문님 개인이 아니라 새미래민주당 전체와의 연대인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게 선거 결과와 상관없이 향후에도 계속 유지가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선거가 끝나더라도.
우선은 제가 연대라는 말을 한 번도 안 썼을 거예요. 제 아들이 고대를 나왔습니다. 예. 그 문제는 당이 판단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일일이 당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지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선거 이후는 또 선거 이후에 맞게 판단해야 되겠죠. 네.
네, 답이 되셨으면 하고요. 예, 질문해 주십시오.
이데일리 김한영입니다. 그 계엄 관련 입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국민의힘 선대위에서 윤상현 의원 등 이제 탄핵에 반대했던 분들을 앞세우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엄과 선을 긋고 있다고 보시는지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이후에 국민의힘에 합류하실 계획도 있으신지가 궁금합니다.
공동이라는 것은 따로라는 것을 전제로 하지 않나요? 공동이 아니고 합류하면 그건 단일 정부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계엄에 대한 또는 탄핵에 대한 입장 차이는 있었겠지요. 네. 그러나 그것이 대선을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지금 선거 일주일을 앞두고 그것 청산부터 하겠다고 덤비는 건 효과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이 되셨. 네.
네, 연합뉴스 김영신 기자입니다. 좀 전에 김문수 후보 지지에 대해서 고문님 개인의 판단으로 하신 거고 이제 당은 당에서 판단할 일이라고 하셨는데요. 이게 고문님이 생각하시기에 앞으로 당대당 합당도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입장 부탁드립니다.
그건 동지들이 판단할 일이지만요. 그렇게 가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공동이라는 것은 둘이라는 걸 전제로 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네, 답이 되셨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시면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뉴스원 김재현 기자입니다. 그 개헌 추진을 위해서 설치되는 정부부처에서 고문님이나 뭐 새미래민주당 정당 인사들이 장관 등으로 임명하겠다는 내용이 협약서에 포함되어 있을 것 같은데요. 약속받은 장관직 임명과 관련한 공개 가능한 내용이 좀.
그런 얘기는 전혀 듣지 못했고요. 저 또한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답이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또 다른 언론인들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 다 답이 된 것 같고요. 오늘 우리 총리님 마지막 말씀, 마무리 말씀을 듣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낙연 총리님 마무리 말씀.
예, 이미 제가 회견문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범죄 혐의 없는 다른 후보를 내기를 기대했고 그러면 협력하겠다는 얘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만약 그랬더라면 지금 같은 괴물 독재국가의 출현을 걱정해야 되는 사태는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점에 대해서 몹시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민주당이 저에 대해서 섭섭하게 생각하기 이전에 지나온 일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가, 그걸 먼저 되돌아보는 것이 민주당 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기류마저 멸종했다는 것이 지금 민주당의 절망적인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이념이나 정책 노선에서 여전히 저는 민주당의 DNA를 가지고 있지만 민주당의 DNA 속에는 삼권을 장악하고 괴물 독재국가로 가는 것은 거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근데 어쩌자고 이렇게까지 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깊은 성찰을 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저 같은 사람 비난한다고 해서 민주당이 좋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네, 오히려 성찰하고 어떻게 앞으로 개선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옳은 일이지, 맨 그런 식으로 자기들 가는데 조금만 보조를 같이 하지 않으면 무슨 나쁜 사람인 것처럼 하는 그게 바로 민주당의 비극입니다. 네.
네, 이상으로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예.
급하게 마련된 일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말이 끝나지 않았는데 중간에 잘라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저희는 그렇게 세력이 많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양당과 비교해서 외롭지만 저희들이 정당한 명분을 갖고 있다고 믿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민주주의 파괴를 막기 위한 마지막 균형자의 역할을 이번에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역사는 저희들의 외로운 노력, 저희들의 고투를 평가해 줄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진짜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